패키지에서 김경재 역할을 맡은 최우식입니다. 경재는요, 실패만 맛본 청년 사업가고요. 7년 된 애인이, 소란이라는 7년 된 애인이 있고, 현실에 부닥쳐서 아직 결혼을 못한 친구인데요. 패키지 여행을 통해서 성장을 하는 아주 멋진 캐릭터입니다. 예, 예쁘게 봐주세요. 청년 사업을 이제 하면서 물론 쉽게만 이제 돌아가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되게 힘든 일들도 되게 많고 실패도 엄청 많이 맛봐야 돼서 약간 되게 현실적인 인생에 대한 그런 미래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20, 30대의 감정을 제일 살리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 7년째 연애 중인 감정은 어땠나요?
저희가 이제 같이 연기를 하면서 7년 된 그 감정을 어떻게 표현을 할까 하다가 되게 그냥 편하게 친구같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되게 불편함이 없이 잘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네.
음.
일부러 막 예쁘게 더 보여주려고 <laughs> 할 필요도 없고 더 이렇게 막 사랑스러운 모습도 보여주긴 했는데, 네, 익숙한 모습을 더 많이 보여줬던 것 같아요.
뭔가 서로에게 익숙한 모습들. 네, 알겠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스토리텔러가 바뀌어요. 그래서 매 화마다 그 주인공 같은 스토리텔러가 바뀌는데 그것도 되게 재밌어요. 저희 각자의 인생도 또 거기서 나오고 해서 그거를 또 유심히 봐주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